아, 이어서 우리 김메이만이 보내주셨어요. 르바이에 분만을 생각합니다. 그런데 어, 허리가 좋지 않아서 척추 분리증이신 것 같아요. 자연분만에 혹시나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? 많은 엄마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음, 그 척추가 아프다고 해서 누워서 이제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, 그죠? 대부분의 병원에는 누워 있기 때문에 그게 힘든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앉아 있어도 근데 자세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못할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. 근데 엄마가 누워 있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, 그리고 어떤 경우 뭐 척추 이제 무통마취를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뭐 디스크가 나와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특수한 경우 말고는 꼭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다 분만을 못하진 않아요. 네, 대부분 엄마가 지레 겁먹고 허리 아픈다 어떻게 누워 있겠어요? 뭐 열두 시간씩 뭐 스물네 시간씩 수술해 주세요. 그래 보면 수술하고 하루 종일 또 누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똑같아요. 수술하고 하루 종일 누워 있는 거나 하루 종일 누워 있다가 분만하고 돌아다니는 거나 뭐 똑같은 거예요. 그냥. 그 뭐 누구 제왕절개는 선이자고 뭐 누가 우스갯소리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건 마찬가지. 그러니까 말했지만 본인 의지가 있으면 할 수 있고 자세는 항상 바꿀 수 있어요. 앉아 있다가 돌아다니다가 진통 제대로 걸리면 그때 이제 분만을 하면 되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계속 누워 있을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. 저희들은 막 돌아다니라 그죠. 돌아다니고 어느 정도 이제 걸리고 지치면 이제 누워 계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지. 대부분의 경우 누워 계셔도 되죠. 자꾸 다니면은 하는 것도 힘들고 하니까 병원 위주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엄마가 아기 낳기 전에, 우리 아내가 아기 낳기 전에 아빠들만 안 돌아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네, 잠시 갖는 사이 이제 아이가 나서 이제 평생 갈 것 같은데 우리 아빠들 진짜 잘 들으셔야 돼요. 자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